이 새끼들이.
오?
<laughs> 아니
지랄들을 한다 아주 진짜.
지나오다 맞은 거야. 지나오다 맞은 거야.
아, 그런가?
아닌데? 말이 되나?
아니 아니 직업
아니야, 근데
보고.
마렵네.
괜찮아, 괜찮은 생각이야.
그액.
현명할 수도 있어 어쩌면.
네?
그액 포레머. 경크.
덩크.
하나 뭐냐?
해콜.
해콜? 아, 셰콜.
해콜, 해콜. 아 잠깐만요. 그 형님 너무 아파요.
그냥 앞라인 반각만 조심 그냥.
셰콜 안 무빙이야? 셰콜 신발?
셰콜 신발? 셰콜 따라간다.
셰콜 신발?
오케이.
셰콜, 셰콜, 셰콜.
안 아파졌겠다.
일로 와, 이 개놈 자식아.
셰콜 퍼지했어. 셰콜 퍼지까지 했어. 이거 신발을 함부로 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교육시켜줄래?
힐러.
오케이, 힐 받고.
네, 주디.
셰콜 또 뒤로 뺄 거야.
아.
셰콜 또 뒤로 뺀다. 또 뒤로 뺀다.
경크도 보는 중. 경크 반각 조심하세요.
힐러 보고 있어. 힐러 지금 생존기 아무것도 없어.
이거 응징을 못
힐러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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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줬네? 까비?
나 4초, 3초. 힐러 다 죽인다 이제.
아 못 끊어. 저기.
죽이러 감.
힐러 뒤로 뺀다.
힐러 컷, 힐러 컷.
뭐야, 내가 죽었네?
잡았다.
야 우리
이거 힐러 아니야?
우리 힐러도 죽었어.
힐러 우리
우리 힐러도 죽었어.
우리도 힐러 죽었다.
걔네도 힐러 죽였어. 아, 이거 상인장이 마지막이라고 아니겠지?
경크 왼쪽에 있다. 경크 신발 없어?
오케이.
커즈부터 잡을까? 커즈부터 잡을까?
경크도 감.
다 나 따라온다.
구르기 두 번 해버리기.
다 나 따라온다.
저.
이 탱커 개쉽게 절로 가.
나 죽는다 이제.
탱커 죽이러 감.
죽기는커녕 내가 다 죽이네?
<laughs> 앗!
끝?
엣!
아, 아.
선택했는데 보스 잡는 버러지들 컷.